안녕하세요, 맥선생입니다. 그거 아셨나요? 애플에서 방탈출 게임을 만들었었어요. 그 앱의 이름이 바로 Swift Playground입니다. 어, Swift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맥이나 아이폰에 들어가는 앱을 만드는 코딩 언어입니다. 애플의 코딩 언어인데 요걸 배울 수 있는 앱이 바로 Swift Playground예요. 그렇죠. 코딩 교육용 앱이 Swift Playground인데요. 요거의 컨셉이 뭐냐면은 어, 주인공이 있습니다. 이 주인공이 방을 탈출해야 되는데요. 우리 기존의 게임들이 뭐 열쇠 꺼내고 뭐 퍼즐 맞추고 요렇게 해서 방 탈출을 시키는데, 이 앱에서는 우리가 Swift로 막 코딩을 해가지고 방을 탈출시켜야 돼요. 근데 뭐 그러면은 뭐 Swift라는 언어를 자세히 알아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요걸 풀면서 우리가 Swift라는 언어를 배울 수 있거든요. 저는 코딩의 기역자도 모를 만큼 그 코딩 무식자인데요. 요거 하면서 아, Swift라는 언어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하고 배우고 있어요. 여기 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이요, 우선 재미가 있어요. 처음에 뭐 한 삼, 사 단계까지 너무 쉬워서 별, 별거 아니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어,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면서요, 어떤 좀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뭔가 깼을 때 성취감도 줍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이요, 머리를 굉장히 많이 써야 돼요. 코딩에서 뭐 절차적 사고라고 하죠. 뭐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이런 이벤트를 만나면 이런 게 실행이 되고 뭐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막 섞어서 이렇게 방을 탈출시켜야 되는데 머리를 굉장히 많이 써야 돼요. 그러니까 교육적 효과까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앱으로 학생들이랑 같이 코딩을 배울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학생들이랑 같이 하진 않는데 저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어서 현재 Swift Playground의 여러 가지 단계들을 막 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Swift Playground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Swift Playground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아주시면은 이렇게 실행을 할 수 있는데요. 뭐 여러가지 지금 나의 playground라고 떠 있는데, 코딩 배우기 일, 코딩 배우기 이, 뭐 블루의 모험, 나만의 카레, 카메라 만들기 등등이 있죠. 그런데 제일 처음 시작하실 건요, 여기 있는 코딩 배우기 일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하신 다음에 뭐 코딩 배우기 이 하고 또 나머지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되는데, 추가 playground 보이시죠? 여기에서 하시고 싶으신 거 다운 받으셔서 하시면 돼요. 우선 코딩 배우기 일부터 한번 봅시다. 요거 들어가 보면요, 저는 여기 코딩 배우기 일은 다 깼거든요. 어, 제가 처음에 아까 쉽다고 했었잖아요. 여기 한 명령 실행하기부터 뭐 스위치 작동시키기, 여기 앞부분은 되게 쉬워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요 되게 어렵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제일 쉽게 했다고 했던 새로운 명령 추가하기, 요거 보시면은 move forward, move forward, turn left 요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앞으로 가라, 앞으로 가라, 뭐 왼쪽으로 방향을 틀어라, 앞으로 가라, 앞으로 가라, 그리고 잼을 먹어라, 요거거든요. 너무 쉽잖아요. 뭐 초딩들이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얘가 앞으로 갔다가 요 이 보석 보이시죠? 이 보석을 먹기만 하면 돼요. 이거 제가 이렇게 짠 건데 직접 치는 건 아니고 요게 되게 편했던 점이요, 요런 식으로 이제 밑에 코드가 나와요. 요걸 그냥 터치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되게 쉬워요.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내 코드 실행 누르면은 얘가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왼쪽으로 돌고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이 보석을 먹습니다. 되게 쉽죠? 그래서 저는 이걸 조금 하고, 아이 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 이거 재미도 없을 것 같아서 때려쳤었는데 최근에 이거 끝까지 다 깼어요. 끝까지 다 깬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맨 마지막 단계 오른쪽 왼쪽으로 구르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코드가 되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뭐 함수 코드, 뭐 조건문 코드, 뭐 이제 뭐 while 코드, 뭐 아, 이게 되게 많습니다. 요거를 막 머리를 써가지고요, 요거를 깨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 주인공이 가서 여기 있는 맨 끝까지 가야 되거든요. 여기 뭐 여기 있는 보석도 먹고 여기 있는 스위치도 다 켜야 되는데 요거를 요 코드를 이용해서 먹을 수 있게 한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최고로 빠르게 하고 실행을 하면은 가죠. 요걸 전부 다 이제 코드로 제가 만든 겁니다. 제가 어 뭐 코딩을 잘해서 여기 한 게 아니라요, 요 단계를 쭉 끼면요 요걸 할 수 있습니다. 저도 뭐 while 처음 써봤고요, if 처음, 이거 if 뭐 그리고 요런 함수 코드들 다 처음 써봤는데 요걸 하다 보면은 이렇게 늘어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뭔가 코딩 배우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뭐 이제 방탈출하는 재미도 있고 등등. 여기 보시면은 조금 더 소개해드리면은 함수, 함수 코드 뭐 배울 수도 있고요. for loop, 그리고 조건, 아까 보여드렸던 if예요. 그리고 논리연산자 while, 방금 썼던 while이에요. 여기 있는 게 함수고 if고 뭐 while 쭉 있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쭉 배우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코딩 배우기 일까지는 제 스스로 했습니다. 그런데 코딩 배우기 이에 들어가니까요, 어, 좀 어려워졌어요. 어려워져서 지금 코딩 배우기 앞부분 하고 있는데, 어려워서 요거는 좀 답을 보고 싶어 가지고 여기 힌트 보기가 있긴 있거든요. 여기 힌트 보기가 있는데 맨 마지막에 답을 제시해 주는 것도 있고 제시를 안 해주는 것도 있어요. 제시를 안 할 땐 어디 들어가서 보면 되냐면요, 이 Swift Playground를 친절하게 해설해 놓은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바로 Swift High라는 채널인데요. 설명해 주시는 분이요, 실제로 Swift 앱 개발자이면서 Swift 코딩 교육을 대학교에서 교수님으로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막히면은 바로 그 Swift High 채널 가서 아, 요렇게 하는구나 하고 이제 배워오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깨가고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제가 함수 엄청 써놨잖아요. 근데 아직 못 깼어요. 너무 어려워요. 요거 이렇게 쭉 가서 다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또 Swift High 채널 들어가서 참고를 해서 깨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요새 요거에 푹 빠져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게임들 중에 방탈출 게임도 되게 많이 해봤는데, 방탈출 게임을 하다 보면 이게 뭔가 시간 낭비하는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요. 요거는 이제 코딩을 배우는 거니까 시간 낭비하는 느낌도 들지 않고 재미까지 있으니까 되게 좋았습니다. 네, 오늘은 Swift Playground에서 설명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